안녕하세요. 성빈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매직볼을 접어볼 건데요. 왜냐하면 그 분분티비님이 매직볼 접기도 어, 접어다, 매직볼도 접어달라 해주셔서 한번 접어보려 합니다. 제일 처음에 색종이를 반 자른 거를 요 색종이를 반 잘라줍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반 접어주고요. 그리고 또 그 사이를 그 옆에서 사 등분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사 등분 반대쪽도 반 피고요. 여기에 또 사이를 접어주면서 팔 등분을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까지 피고 접고요. 여기도 피고 또 반대쪽으로도 해줍니다. 접고 또 여기 마저 접어줍니다. 이거는 접, 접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조금씩 나눠서 할게요. 아이, 뭐야? 왜 이래 갑자기. 가이, 방금 휴대폰이 앞으로 넘어져가지고요. 접히고 이렇게 됐죠? 다음은 이건 아니에요. 또 사이를 접어주면서 열여섯 등분을 해줍니다.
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그, 그 다음 이거 다 열여섯 등분 다 한 다음은 또 팔을 더 접어줍니다. 이렇게 열여섯 등분을 다 했으면요. 또 사이를 접어줘야 되죠. 이때 쉽게 접는 방법은 한쪽을 한 선대로 접어주세요. 아, 왜 이러냐고 계속. 이, 이렇게 여기를 해주고 저, 한쪽은 접는 거 아니에요. 그냥 선대로 하고 펼쳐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또 이렇게 접고 지그재그로 접어주면 쉬웁니다. 일단 이렇게 접고 올게요. 이렇게 됐으면 다 펴주세요.
색종이로 접으면 안 돼요. 너무 작아서. 접을 거면 도화지를 또 접, 접어야 됩니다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은 길게 반을 접어요. 근데 종이가 안 구겨지도록 잘 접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또 아까랑 똑같이 사 등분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이 편으로 가주, 이 편에서 또 만나요.